네, 오늘은 창세기 사십오 장 자기 신분을 밝히는 요셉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눕니다. 드디어 오늘 사십오 장에서 요셉은 어, 자기 신분을 밝히고 가나안 땅에 있는 아버지와 아, 가족들, 어, 연관된 모든 가족들을 초청하게 됩니다. 본문으로 들어가 봅니다. 일 절에서 이 절 요셉이 시종하는 자들 앞에서 그 정을 억제하지 못하여 소리질러 모든 사람을 자기에게서 물러가라 하고 그 형제들에게 자기를 알리니 그때에 그와 함께한 다른 사람이 없었더라. 요셉이 큰 소리로 우니 애굽 사람에게 들리며 바로의 궁중에 들리더라. 요셉은 사십사 장에서 어, 유다의 베냐민에 대한 사랑과 그 아버지 야곱을 생각하는 어, 그런 효심을 보았습니다. 그런 이야기를 쭉 들으면서 이제 더 이상은 이제 에, 감정을 억제할 수가 이제 없었던 것이죠. 시종하는 사람들을 그래서 물러가게 하고 형제들에게 어, 자기가 자기를 알립니다. 어, 요셉은 울음을 참을 수 없어서 큰 소리로 울다 보니 그 울음소리가 바로 궁중에 들릴 정도였습니다. 어, 드디어 형제들과 아버지를 만나게 되는 어, 그동안의 어떤 고생을, 고생한 것, 그런 세월들을 생각해 본다면 어, 정말 그 울음의 그 의미가 이제 어, 느껴질 겁니다. 삼 절에서 사 절 봅니다. 요셉이 그 형들에게 이르되 나는 요셉이라 내 아버지께서 아직 살아계시니까 형들이 그 앞에서 놀라서 대답하지 못하더라. 요셉이 그 형들에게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소서. 그들이 가까이 가니 이르되 나는 당신들의 아우 요셉이니 당신들의 애굽의 판자라. 요셉은 형들에게 나는 요셉이라 내 아버지께서 아직 살아 계시나이까 하자 형들은 놀라서 대답을 못하는 겁니다. 그도 그럴 것이 요셉은 지금 애굽의 그 총리가 되어 있으니 그럴 줄 생각이나 했겠어요. 요셉은 형들에게 가까이 오라며 나는 당신들의 애굽의 판 아우 요셉이라는 겁니다. 형들은 놀라서 대답하지 못하고 있는데 요셉은 어떻게 이제 그들을 위로하는가. 오 절에서 팔 절 보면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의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이 땅에 이 년 동안 흉년이 들었으나 아직 오 년은 밭갈이도 못하고 추수도 못할지라. 하나님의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에 주로 삼으심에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요셉의 이러한 마음을 보면 어, 신앙적인 신앙에 근거한 것으로 이제 요셉은 하나님의 섭리를 이렇게 증거합니다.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한탄하지 마세요. 모든 건 하나님이 하셨다는 겁니다. 요셉은 모든 것을 이렇게 하나님의 뜻으로 이제 받아들입니다. 하나님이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보내셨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리로 나를 보낸 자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요셉의 믿음은 이렇게 모든 것의 주권자는 하나님이시라고 고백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이제 삼으셨다는 것으로 바로의 그 상담자요, 이제 실무자로서 이제 일을 하다 보니까 오히려 바로 위에 있는 자였던 겁니다. 구 절에서 십일 절 봅니다. 당신들은 속히 아버지께로 올라가서 아뢰기를 아버지의 아들 요셉의 말에 하나님이 나를 애굽 전국의 주로 세웠으니 지체 말고 내게로 내려오사 아버지의 아들들과 아버지의 손자들과 아버지의 양과 소와 모든 소유가 고센 땅에 머물며 나와 가깝게 하소서. 흉년이 아직 다섯 해가 있으니 내가 거기서 아버지를 봉양하리이다. 아버지와 아버지의 가족과 아버지께 속한 모든 사람에게 부족함이 없도록 하겠나이다 하더라고 전하소서. 요셉은 아버지한테 가서 아버지의 가족들을 데리고 오라고 형제들에게 재촉을 합니다. 요셉은 아버지 야곱이 가나안에서 고생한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속히 모시고 이제 오라고 했던 것이죠. 요셉은 나일강 유역에 있는 그 고센 땅으로 와서 이제 비옥한 그런 좋은 땅에 와서 이제 살라는 것입니다. 고센 땅은 나와 가까우니 아버지를 봉양하며 효도하겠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아버지는 물론 아버지께 속한 모든 사람들에게 부족함이 없도록 하겠다고 전하라는 것이죠. 십이 절에서 십오 절 봅니다. 당신들의 눈과 내 아우 베냐민의 눈이 보는 바 당신들에게 이 말을 하는 것은 내 입이라. 당신들은 내가 애굽에서 누리는 영화와 당신들이 본 모든 것을 다 내 아버지께 아뢰고 속히 모시고 내려오소서 하며 자기 아우 베냐민의 목을 안고 우니 베냐민도 요셉의 목을 안고 우니라. 요셉이 또 형들과 입맞추며 안고 우니 형제들이 그제서야 요셉과 말하니라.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된 것은 하나님의 섭리였습니다. 하나님의 섭리를 믿는 요셉은 형들을 용서하고 부모님에 대한 사랑은 물론 어, 형제들에게 대한 사랑이 있었습니다. 베냐민과 목을 안고 울고 형들과 어, 입맞추며 우는 사랑의 모습이 이제 그려지죠. 십육 절에서 이십 절 봅니다. 요셉의 형들이 왔다는 소문이 바로의 궁에 들리매 바로와 그의 신하들이 기뻐하고 바로는 요셉에게 이르되 네 형들에게 명령하기를 너희는 이렇게 하여 너희 양식을 싣고 가서 가나안 땅에 이르거든 너희 아버지와 너희 가족을 이끌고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에게 애굽의 좋은 땅을 주리니 너희가 나라의 기름진 것을 먹으리라. 이제 명령을 받았으니 이렇게 하라. 너희는 애굽 땅에서 수레를 가져다가 너희 자녀와 아내를 태우고 너희 아버지를 모셔오라. 또 너희의 기구를 아끼지 말라. 또 온 애굽 땅에 좋은 것이 너희 것임이니라.
요셉 때문에 애굽이 살 수 있었기 때문에 바로는 요셉을 신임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한다는 사실을 이제 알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바로는 야곱의 가족에 대한 최대한의 배려를 하는 겁니다. 애굽에 좋은 땅을 줄 것이다. 그러니 이제 아버지를 모셔오라는 것이죠. 너희의 기구를 아끼지 말라. 너희의 물건들을 아끼지 말라. 이주해서 이제 와야 되는데 어, 거기 있는 물건들을 아까워 말라는 겁니다. 그만큼 애굽에 이제 배려하겠다는 것이죠. 어, 이십일, 이십사 절. 이스라엘의 아들들이 그대로 할세 요셉이 바로의 명령대로 그들에게 수레를 주고 양, 길 양식을 주며 또 그들에게 다 각기 옷 한 벌씩을 주되 베냐민에게는 은 삼백과 옷 다섯 벌을 주고 그가 또 이와 같이 그 아버지에게 보내되 순하기 열 필에 애굽의 아름다운 물품을 실리고 암나기 열 필에는 아버지에게 길에서 드릴 곡식과 떡과 양식을 실리고 어, 이에 형들을 돌려 보내며 그들에게 이르되 당신들은 길에서 다투지 말라 하였더라. 바로는 요셉 가족에게 선물을 줍니다. 수레를 주고 양식을 주었으며 옷도 한 벌씩 주었고 베냐민에게는 은 삼백과 옷을 다섯 벌을 주고 야곱에게는 순하기 열 필과 그 위에 애굽에 이제 그 아름다운 물품을 이제 실었습니다. 또한 암나기 열 필에는 길에서 먹을 곡식과 떡과 양식을 실려 보냅니다. 바로의 호의로 이렇게 푸짐하게 선물들을 싣고 가나안으로 이제 가는 겁니다. 가나안 땅으로 들어와 아버지께 알립니다. 이십오, 이십팔 절. 그들이 애굽에서 올라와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서 아버지 야곱에게 이르되 알려 이르되 요셉이 지금까지 살아있어 애굽 땅 총리가 되었더이다. 야곱이 그들의 말을 믿지 못하여 어리둥절하더니 그들이 또 요셉에게 요셉이 자기들에게 부탁한 모든 말로 그에게 말하매 그들의 아버지 야곱은 요셉이 자기를 태우려고 보낸 수레를 보고서야 기운이 소생한지라. 이스라엘이 이르되 족하도다. 내 아들 요셉이 지금까지 살아있으니 내가 죽기 전에 가서 그를 보리라 하니라. 야곱은 요셉이 죽은 줄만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애굽의 총리가 되었다는 말을 듣자 그 말을 믿지 못하고 어리둥절했다는 겁니다. 잠시 멈추고 움직이지도 못할 정도로 어리둥절했다는 것이죠. 아버지 야곱은 요셉이 보낸 수레를 보고서야 기운이 소생합니다. 처음엔 믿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여러 가지 정황들을 보고는 아들들의 말을 이제 믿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흐뭇한 마음을 표현하며 족하도다 하며 내 아들 요셉이 지금까지 살아있으니 내가 죽기 전에 가서 그를 보리라 하는 것이죠. 죽은 줄만 알았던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어 있지를 않나. 많은 선물들을 비롯해서 어, 자기를 태우고 오라고 이제 수레를 보내지를 않나. 이제는 믿을 수밖에 이제 없는 겁니다.
이제 믿어지는 것이죠. 하나님은 많은 고난을 당하며 살아왔던 야곱에게 이렇게 큰 위로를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위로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들도 살아가며 어, 때때로 힘든 고난을 겪으며 이제 살아가기도 하지만 어, 하나님은 분명 그 일들을 통해서 어, 위로와 평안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요셉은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를 증거했습니다. 칠, 팔 절 보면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보내셨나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나를 이리로 보내자는 형들이 아니라 하나님이시니라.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비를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치리자로 삼으셨나이다. 또 구절에 보면 하나님이 나를 애굽 전국의 주로 세우셨으니 하나님은 이렇게 온 세상을 이제 창조하시고 이제 다스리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간다면 우리 삶은 선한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모든 것이 합력해서 선을 이루기 때문입니다. 요셉은 자신을 애굽에 팔아넘겼던 형들을 용서했습니다. 왜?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되어져 가기 때문입니다. 그 뜻을 알 수 있게 요셉은 모든 것을 용서할 수 있었던 겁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사십오 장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